지금 뚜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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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딱 놔! 여기까지.
아몰라몰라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아이고
카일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 여러분들, 아유 너무 이렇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지 고맙네. 우리 또 아 몰라 몰라이님께서 별풍선 100개! <laughs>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. 감사합니다. 아이고 쌀국수님도 별풍선 5개! 하하, 이거 나도 이 머리가 너무 어색해. 저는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이런 머리가 돼봅니다. 어쩔 수 없죠. 남자라면 한 번씩 다들 태초로 돌아가는 머리 한번 하지 않습니까? 매 신규 챔피언 여러분들, 제가 날것의 저를 보여드리려고 롤을 진짜 한 판도 안 했거든요. 진짜 한 판도 안 해봤어. 그래서 롤을 반년 동안 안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<laughs> 우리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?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바로 랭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건 시작할 것 같다. 이건 시작할 것 같다. 이건 시작할 것 같다. 이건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. 드디어 리그오브레전드 반년 만에 돌아와서 바로 다다기 큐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너 벌써 떨려. 어떡해? 너무 재밌어. 오랜만에 하니까. 반년 만에 해서 더 재밌는 것 같아. 지금 뚜뚜뚜뚜뚜뚜뚜 QQ 아야! 아우! 뚜뚜뚜뚜뚜뚜뚜뚜 마이 개새끼야. 뚜뚜뚜뚜뚜 아따따따따따따. 각 좋다. 그치? 이풀 되나요 이거? 예! 써봤음 그냥. 히히. 아, 형 잠깐만. 아, 잡을 수 있나? 아, 오케이 플래시. 오케이 나쁘지 않아. 아, 좀 괜찮게 했는데 바로 남 탓할게요. 옛날 시절처럼. 아니 호응 야 기가 막히게 했는데 공포를 거기서
자비로운 게 약점이 아니죠.
왔다. 아니 범위가 QQ를 씹어. 이렇게 다 W로 다 아다 이거거든. 여기까지. 난 여기까지. 카르마 형 왔으니까 난 여기까지. 근데 우리 팀 빼고 본다고 하니까 살짝 각 봐주면서 뚜뚜뚜뚜뚜뚜뚜 딱! 딱! 여기까지. 아!
전쟁은 최후의 수단이어야만
아, 씨발. 아, 너무 길어. 와, 이걸 잡아! 개사기 최민해! 아, 좋은데?
와! 왜 이렇게 세 이거! 왜 이렇게 세 이거? 미쳤네 공격에! 이렇게 다이브! 아이템 못 사는데요? 아 씨발!
리더십은 빠르고도 지속적인 학습이 중요해.
나 배드. 급해가지고. 아 근데 일단은 아우! <laughs> 몸이 먼저 반응하네 이제는. 반속도는 살아있어. 아타칸이야? 알겠어 알겠어. 와 지렸다 개공. 난 여기까지. 해줘! 해줘! 하하하 해줘! 다 했지롱. 아호호호호호. 뒤를 봐야지 얘들아.
줘야 했는데.
와 이거 뭐야 이거? 이긴 거야 우리? 뽑아야지. 돈 딱 된다. 오 이게 무력 행사야? 우와 신기하다. bottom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top에 텔 타주기가 싫다. 텔 개느린 거 아닌가? 죽어도 안 죽잖아. 어 뭐야 쟤는 왜 후퇴 안 해? 그 아트록스는 왜 우리 아타칸 먹었는데 그거 없어요? 아 종류가 달라? 이거 무슨 아타칸인데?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자, 사거리도 길고.
리더십은 빠르고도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하죠.
뻥! <laughs> 그냥 EQ 궁에 죽어버리네! 뭐야! 캐릭터 난이도도 개쉬워! 뭐야 이게! 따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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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도도도. 맞긴 해. 뭔가 불편한데요 구도가? 한번. 와 죽었어. EQ 궁 한 방에. 봤어요? 왠지 상대방 안무빙 한번 할 것 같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징크스 한번 E 걸고 Q 넣고 궁 그냥 쏴봤는데 터져버림. 원콤에. 와 또 죽었다. 궁 썼다 징크스. 똥! <laughs> 진짜 말 안 된다. 진짜 진짜 하기 싫겠다 게임. 와 W로 징크스 W 반사되고 이동속도 감소돼서 그냥 점멸 쓰고 어버버 하다가 바로 뒤져버리기. 징크스 형! 이게 메리야. 이게. 아니 첫 판인데 이거 맞아? 아 캐릭터가 너무 쉽다 근데. 자 바뀐 빅토르 첫 판입니다. 스킬 읽어볼게요. 뮤티스몬 포지션.
판테 위치 찍어주고 세 마리 박으면서 와드 넣어주고. 점멸 쓸 것 같은데. 아, 리신이 내 인생 망쳐놨는데? 그쵸? 내 대포! 아! 리신님 뒤지실래요? 아하하하, 까비요. <laughs> 미안한 갱 온다. 리신의 미안한 갱. 아, 이거 파멸로 가는 길인데 보통. 아, 나쁘지 않다 근데. 스택 빠졌고. 미안갱 왔다. 미안갱. 미안해. 파멸이다. 딜을 넣고 갈게. 제발. 아! 오케이. 어쩔 수 없어요 근데. 원래 미안갱은 어쩔 수 없어요. 죽지 않았구만! 카일이 죽지 않았어. CS 먹는 거 보니까 빅토랄 자격이 있어. 아! 잡은 거 같은데?
아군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! 이 피가 다 짐의 것이란 말이지. 안 써? 뒤질라고. 귀여워! 다이아 형들 귀여워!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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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텔레포트 10만 년 뒤에 온다며. 먼저 갈게. 대포.
누구든 마음속에 악마가
모임? 아, 저기 안 죽어? 아니, 발키리 왜 끝까지 안 쓰는 거야? 아, 맛있다. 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 맛있다. 그래, 이게 맞지. 아, 발키리 빼야지. 자꾸 안 빼는 거야. 왜 안 쓰지? 왜 안 쓰지 해가지고.
짐의 영토다.
대포를 못 잡지. 잘 가라. 이거거든! 딴 데 본다. 그냥 버려야 될 것 같은.
이것을 폐허로 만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아, 나쁘지 않다. 아! <laughs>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, 아깝다. 씨, 더블 있었는데 끝까지 아낀 건데. 아, 나만 <laughs> 솔플하고 있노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저 혼자 RPG 게임하고 있는데요? 로스트아크인가요? 아, 다행이다. 아! 바론도 있고 2차까지만 밀자. 많이 넣긴 했는데 이겼다. 그렇지! 아, 블라디 어그로 개 끌린다, 그죠? 서로서로 보여주잖아. 백픽만 찍고 우리 팀은
누구도 내게 명령할 수 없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거든! 할아버지 말 좀 들어라! 어? 아니, 할아버지 말 들어서 나쁠 거 없거든! 여기 아니네? 아, 마순파 하나 쌓고 싶었는데.
미니언 생성. 검은 의의가 대가를 치러야 할 겁니다.
<laughs> 후, 사람이 왔다는 소리지. 내가 구해주러 왔어, 얘들아. 고생했다. 일단 난 카운터긴 해.
어떤 욕망이든 이용할 수 있죠.
나만 가긴 해.
캬! 레벨 1 징크스 뭔데? 지선이꺼! 지선이꺼! 냥냥냥 냥냥 맛있다.
아무나 함부로
와, 킬각 미쳤다. 잡은 것 같은데?
속죄되기 위해선 진짜 모습을 버려야 하죠.
전멸 전멸. 내 돈 있잖아. 아, 그렇지. 얍. 어? 얍. 한 번 더? 얍.
진정한 지도자는
뿡! 와! 미쳤다 캐릭터! Legendary! W 달려봐, W 달려봐. 어, 반사, 무지개 반사. 아니 그냥 킬각 또라이 아니야? 방금 갈리오 계속 나갔을 때. 공감해줄라나 요즘 애기들은? 아, 정말 좀 아깝긴 하다.
변화만이 유일한 진리입니다.
아, 근데 너무 아, CS 좋다.
이런 협상은 쉽게 풀리는 적이 없죠.
다 왔다. 그치? 어, 애플 나왔다. 텔이 17초라 한 번 더 하는 게 나을 듯. 이도 W 돌아. 아, W 광클 했는데. 킬 양보? 스급? 그렇지. 싸움을 봐야 될 것 같은데. 와우.
받아보시죠. 가치 있는 모습.
띠용. <laughs> 띠용. 아, 칼설에 지렸고요.
약점은 아니.
무지개 반사. 구조 성공. 소방서 나라카일 와서 불 꺼줬다. 오늘의 막판 나라카일 아칼리 과연 현역으로 플레이가 가능할지. 리신도 초반에 잘했는데 좀 말리고 블리츠 그랩 너무 많이 빗나가고 다 못한 듯? 이즈리얼 빼고 애매했다 애매했다. 챌린저 아이콘에 에메랄드 날개 붙어있으니까 찢어버리고 싶네. 에메랄드 날개 그냥 씨, 아, 씨, 아, 너무 재밌다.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너무 재밌게 했고요. 오늘 방송은 딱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빡빡이 갑니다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